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200만원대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은 엘피지 중고차 준비했습니다. 9대 준비했고요. 최저가의 가성비 좋은 엘피지 차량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장 방문하시면 다양한 차량들 같이 보실 수 있고 당일 출고 가능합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차량 번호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200만원대 엘피지 차량입니다. 210만원 SM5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0만 킬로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이 2012년입니다. 상당히 연식이 좋음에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연식 대비로 봤을 땐 주행거리 연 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정상 범위, 많이 탄 차량이 아닙니다. 주행거리는 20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시트 1열, 2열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되어 있고 실내 모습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 이 부위에만 교환이 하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소나타, NF 소나타 트랜스폼 차량이에요. 엘피지고요. 220만원, 주행거리 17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는 주행거리 많이 탄 차량이 아닙니다. 금액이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고요. 흰색, 소나타 트랜스폼 엘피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7만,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시트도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엘피지 차량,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후방 센서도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그랜저 TG 차량입니다. 250만원이고요. 엘피지예요. 주행거리 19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6년에 검정색 엘피지 차량입니다. 그랜저 TG 엘피지, 검정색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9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확인해 보고 있고요. 시트도 1열, 2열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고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은 전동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트는 사용감이 조금 있긴 하지만 요거는 출고할 때 염색을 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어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무사고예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소나타 트랜스폼 LPG입니다. 250만원, 주행거리 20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입니다. 네, 검정색 소나타 트랜스폼 저렴한 금액대 200만원대 LPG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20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도 찢긴 부분 없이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휠타이어, 접이식 미러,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단순 교환만 있어요. 단순 교환 부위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SM5 차량입니다. 260만원, 주행거리 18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에 네, 주행거리 18만 킬로 LPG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네, LPG 차량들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행거리 18만 킬로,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시트 1열, 2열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휠 타이어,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뒤엔다 한 부위에만 판금이 되어 있어요. 그랜저 TG 차량입니다. 270만원, 주행거리 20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연식이 2008년입니다. 검정색 차량 살펴보고 있어요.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이어서 실내 모습, 네, 주행거리는 20만 킬로 간 넘었고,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 1열, 2열 상태 깔끔합니다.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LPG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되어 있고, 네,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또 보시면 walk-in 시트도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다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M5 270만원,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차량번호 확인하시고요. 2010년에 네, LPG, 네, 흰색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8만 8천 킬로 주행했고요. 실주행거리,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 1열, 2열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LPG 차량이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 네, 휠 타이어 모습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뉴모닝 LPG 차량입니다. 280만원, 주행거리 11만. 네, 주행거리 굉장히 짧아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연식도 2011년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네, LPG 차량, 네, 뉴모닝 LPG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 시트 1열, 2열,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전동 조절 미러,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어서 SM5 차량입니다. 289만원, 주행거리 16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에 엘피지 차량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금액도 저렴한 200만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SM5 엘피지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살펴볼게요. 주행거리는 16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깔끔하고 실내 모습들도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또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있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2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금액도 저렴하고 엘피지 가성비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들 설명드렸습니다. 엘피지 차량도 저렴한 금액대에 충분히 많이 출고를 해드리고 있고 충분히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각자 예산에 맞춰서 좋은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